우와. 여기가 침대에 있던 방이고. 우와. 훨씬 더 밝아졌다. 뒤로 가는 곳도 있고. 저거 치워야겠네. 이거 바닥이 딱 아기 방으로 하라고 딱 이렇게 된 건가? 밑에 앉아있는 거 봐. 2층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지 않을까 했는데 2층은 없나봐 3레벨이 되면 여기가 하나 더 생기고 전체적으로 넓어지네 아버님이 돌아오셨다고 들었어 맞아 빨리 만나 뵙고 싶다 음. 아버님을 만나는데도 별로 기뻐 보이지가 않네 좀 복잡해. 11년 만에 왔으니 그렇겠지. 어, 중요한 전달 사항이 있대. 협탁 이런 거 만들어 보자. 만들어서 갖다 놓으면 좋을 것 같아. 서랍장. 이것도 런 만들고 멀티테이블. 어, 밀랍 일랍도 넣고. 어디 테이블 하나? 어, 잠깐, 절단이 지금, 안 되네? 책장. 책장, 이런 거책넣을수 있나? 아, 이거 취소해야겠다. 절탄 7이네, 저게. 어? 안녕, 잠꾸러기. 프레슬랑, 프레슬리랑 당신의 아버지가 지금 상해에서 회의하고 있는데 너가 갔으면 좋겠다고 전해달래. 그럼 나 먼저 갈게. 상해로 오라고? 너 아직 루소가 엔진을 날려버린 거 기억해? 말도 마, 클레라도. 그때 봤어. 내르 어서와 우리 지금 옛날 얘기하고 있었어 네 아빠가 제안을 하나 했는데 벌써부터 기대돼 뭔데? 우리 공방주끼리 한판 붙자 뭐? 이건 공방주 사이의 시합이야 누가 더 나은지 보자 지금 아버지랑 시합을 하자는 거지? 뭔지는 알겠는데 대결은 왜? 왜 싫어? 프레슬리가 말하던데 너 지금 포샤의 제일 최고의 공방주라며 얼마나 대단한지 보고 싶어 이러려고 돌아온 거야 <laughs> 좋아 해보자 내 실력 보여줄게 좋아 너의 제안 받아주지 제안은 아버지가 했잖아 일로 우리 분여관계 좋아질 거라고 믿어 좋아 난 이번 대결의 심판이 될 거야 다들 최고의 군방주니까 좀 어려운 거 찾아보자 지난번에 스카이샤크 사건 이후로 연맹에서 비행기를 의뢰하고 있어 헉, 비행기? 하지만 다들 알다시피 비행기가 지금 제일 핫한 물건 중 하나야 조립하는 데 필요한 고물들이 다 너무 희귀해. 그래서 이번 대결 타이틀은 비행기를 만드는 거야. 조립도 두개 준비했는데 다른 자료는 너가 혼자 알아서 찾아봐야 돼. 비행기를 빨리 완성하길 바래. 아빠, 내 공방을 사용할 거야? 히긴스코 빌려서 써도 될것 같네. 그가 개의치 않았으면 좋겠어. 잠자리 조립도? 난 먼저 알로아 어디서 제트 엔진을 구할 수 있는지 얘기해보고 아직 말안 끝났어요! <laughs> 페트라와 랜딩 기어를 어떻게 만드는지 물어봐야겠어. 와, 갑자기 캐스트가 3개가 됐어. 어, 페트라, 알로. 비행기 제작인데 왜 잠자리라고 돼있지? 어, 이거, 번역이 잘못된 건가 보다. 비행기를 만들려고 하시는 거지? 프레슬리가 골랐어. 어려운 과제니. 연맹의 대다수 비행기는 다 베가5에서 만들어. 왜냐면 사람들이 제작방식을 알아도 자료가 부족해서 만들 수가 없거든. 조립도도 가지고 있다니 너무 부럽다. 우린 아, 아직 조립도도 없는데. 사실 랜딩기어 조립도도 필요해. 그래, 나 연구하려면 데이터 디스크 5장 필요해. 주임님한테 베가5에서 비행기를 연구했었던 책들이 있을 거야. 그것도 뒤져봐야겠다. 바로 시작할게. 이거 아주 쓸만한데. 끝나면 바로 알려줄게. 됐어, 이제 알로, 알로 만나면 된다. 오겠다. 제트 엔진을 찾는다고? 아버지와 시합할 때 써야 하는 건가? 저번에 동쪽을 탐험했던 이야기를 해주시긴 했는데. 아무튼 포샤 주변에선 제트 엔진을 찾은 적이 없어. 맞는 곳이라면 주변에 대해 누구보다 잘알 수도 있으니 한번 찾아가 봐. 아직 에버글레이드를 못 찾았어. 나는 그녀가 도망쳤다고 말해도 무방할 것 같아. 전보로 모든 자유도시에 수배령을 내렸지. 곧 알게 될 거야. 어 다시 그러면 또 가야 되네? 제트 엔진을 찾는다고? 왜 전쟁을 일으키려고 전쟁은 좋지 않아. 난 전쟁 싫어해. 난 경기에서 비행기를 만들고 싶을 뿐이야. 비행기 멋있지. 난 크고 작은 비행기를 많이 타봤어. 그런데 작은 비행기는 별로더라. 포샤 부근의 유적지에 제트 엔진이 있어? 그래, 이 근처에 제트 엔진을 제조한 몇몇 시설들이 있었어. 제조 공장을 본적 있어? 지금 연도 에 있을까? 나도 제조 공장에서 만들어진 거야. 지금은 없을 것 같아. 요즘에 제트 엔진을 만드는 설비를 본적 있어? 내 메모리 데이터에 제작서가 있어. 너한테 줄게. 오, 고마워 만능봇. 제트 엔진은 이제 됐고, 이거 바로 바로 배우자. 이렇게 놓고, 이거는 협탁은 여기 안에다 놓을까? 열기. 어? 하나가 들어가네? 요 위에 올라가나 봐. 혹시, 텔레비전 갖고 있는 거. 혹시 되려나? 다른 데는 안 됐었는데, 아, 안 된다. 여기도 안 되네. 무슨 얘기를 할까? 아버지에 대한 얘기를 할까? 아니면 어그 기사에 대한 이야기를 할까? 어, 아버지네. 신사숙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회의에 참석해주셔서 너무 기쁩니다. 오늘은 특별한 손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분은 포샤를 떠나 모험가가 되기 전에 포샤 최고의 공방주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이도 최고의 공방주 중한 명입니다. 나이 드신 주민 여러분들은 기억하실 겁니다. 특히 루소, 그렇지? 모리스님께 열렬하게 환영해주세요. 아, 이름이 모리스구나. 고마워, 게이. 돌아오게 돼서 너무 기뻐. 난 포샤가 너무 좋아. 비록 많은 변화가 있는데 그래도 사람들은 예전처럼 열정적이고 친근하네요. 내가 나의 아이를 여기로 보냈을 때 여러분들 반겨줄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아이를 많이 돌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몸 이야기를 좀 알려주세요. <laughs> 좋아. 어디서부터 시작하지? 세계의 대다수 나라들이 어떻게 황야 지역을 연결시켰는지 아시나요? 황야지역 뿐만 아니라 무경의 숲. 아무도 발을 들여 놓은 적이 없는 곳. 네, 바로 동부대륙. 거의 끝없는 숲으로 되어 있죠. 맞아. 아직까진 더 많은 조사를 진행하지 못해. 그쪽은 너무 위험해. 인공지능 기계랑 이상한 생물들이 그 땅을 기어다녀. 로봇? 그래. 우린 아직 더 많은 것을 보지 못했어. 그런데 그들은 어떤 규칙에 따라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았어. 너무 재밌어. 나더 많은 걸 알고 싶어. 당연하지. 우리 나중에 자세히 얘기해. 난 여기서 한동안 머물러 있을 거야. 아, 또 떠날 건가 보다. 좋아. 낯익은 얼굴들 보니 너무 좋네. 집에 돌아온 느낌이 너무 좋아. 고마워요, 모리스. 나도 다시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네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급한 일이 없으면 여기에 마리가 제공한 김마리 브리또가 있습니다. 맛있게 먹어 아버지가 돌아왔는데 넌 기쁘지 않니? 어? 이 아저.. 아저씨.. 어, 아저씨래 <laughs> 아버지 어디로 가시는지 한번 볼까? 아버지 대체 어디서 주무시는 겁니까? 아 말.. 데려와야지 응? 여기? 별장? 헉, 여기가 프레슬리의 별장이었어? 그럼 내가 제일 처음에 들어갔던 곳, 여기가 맞았네. 그럼 들어가 볼까? 아, 어, 다쳤다. 어, 찾아갔어. 어, 둘이 만났다. Hey. Hey. 자기 아버님이 집 앞에 서 계셔서 내가 들어오시라고 했어. 난 너의 가족을 만나고 싶어. 여기 많이 좋아졌다. 멋지게 변화해 나는데. 잘 지냈어? 언제부터인가? 월부터. 에휴, 생각했던 것처럼 안 되네. 11년 전 아빠가 나를 캔드라 이모한테 맡기고 캔드라 이모한테 맡기고 어느 날 갑자기 편지 와서 이 공방이 있다고 얘기했어. 사실 나 항상 아빠가 돌아왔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 너무 슬퍼. 미안하다. 네 엄마가 돌아가고 난 남은 인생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공방주가 되는 것이 내가 제일 잘하는 거지만 난내 인생을 찾고 싶었어. 그래서 해냈어. 동부 대륙에서 탐험할 때 상상도 못 했던 것을 많이 봤어. 만약에 사람들이 그쪽 지역을 모두 탐험 탐색해 보면 꼭큰 수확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 그럼 다시 떠날 거야? 그래. 나 가기 전에 너가 잘 지내고 있는지 보고 싶었어. 마지막 여행이 매우 위험해. 마지막일 수도. 공방주 대결은 아빠가 사랑을 표현하는 이상한 방식인가? 난 너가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 미안해. 난 용서해 줬으면 좋겠어. 그래, 난 이미 널시간을 많이 낭비했어. 다음에 보자 만나서 반가웠다 민트 이러고 가는 거야 저도야 아버님 아버님께서 여전히 널 많이 아끼 셔 아님 여기까지 오시지도 않았을 거야 너도 알지 그래 편지와 있어 연구센터 편지 어 랜덤기어 조립도 비행기에 가는 많은 책들을 살펴본 후 너를 위한 랜딩 기어 설명도를 만들었어. 너희 아버지께서 센터장으로부터 설명도를 받으셨다고 들었어. 나도 지금 센터장과 경쟁하고 있어서 널 응원할게. 행운을 빌어. 음, 이거는 계속 만들어야 되나 본데. 일단은 랜딩 기어부터 만들어야 되네. 이거를 취소하고, 뒤에 랜딩 기어부터, 고무 타이어 두 개, 그 다음에 베어링 두 개, 티타늄 괴 다섯 개, 어, 이거부터 하면 되겠다. 이 사람인가? 돌멩이? 안녕? 너 여기 주민이지? 시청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 수 있어? 아, 자기소개를 깜빡했네 난 팬이 자갈마을에서 포샤 시장에 전달해야 될 편지가 있어서 왔어 어, 같이 가자고 할까? 고마워, 지금 바로 가자 길튜토리얼 아니 그냥 길만 가르쳐줄까 그랬나? <laughs> 바로 여기야. 고마워. 이건 자갈마을에서 사온 거야. 너한테 줄게. 어? 화염석이다. 따라 들어가 볼까? 오, 안녕? 게이 시장님, 만나서 반가워요. 저는 펜이라고 하고요. 자갈마을에서 온 여행자예요. 사실은 전록시티에서 왔고 자갈마을에 잠시 머물렀어요. 만나서 반가워 페니씨. 내가 뭘 도와줄까? 자갈마을 촌장이 편지랑 선물을 가져다 드리라고 했어요. 촌장은 도로가 수리되고 나서 자갈마을의 경제발전이 점점 좋아지고 있대요. 정말 희소식이네. 포시에온걸 환영해. 여기 사람들이 친절해서 즐겁게 지내길 바래. 감사합니다. 먼저 실례하겠습니다. 이름이 팬이라고 했는데, 왜 계속 돌멩이라고 돼 있지? 딱히 대화는 안 되네. 으, 어디로 가는 거지? 미행을 한번 해볼까? 어? 여기서 뭐하지? 버스킹? 설마 여기서 버스킹 아니? 귀엽게 생겼다. 오랜만에 미용실 좀 가볼까? 아, 이거 지금 기장을 짧게 해놔서 그렇구나. 이거 원래 있던 거네. 괜찮은데? 이렇게 단발하니까? 아, 너무 어두운 건좀 그렇다. 한, 이 정도? 이 정도? 조금 더 진하게 해볼까? 한, 이 정도? 450원? 아, 또, 이렇게 보니까 이상한데? 아... 이상한데? 안 됐으면 괜찮았는데. <laughs> 어... 엘레머리인데 기장 좀 짧게. 아, 그냥 이 머리가 나으려나? 350 골드? 아니, 왜뭘 해도 마음에 안 드는 거야. 이머리띠랑 이게 안 맞네. 이걸 해 볼까? 1050? 또 머리가 또 이거도 비싸네. 아, 이것도 마음에 안들긴 한데. 아, 이상해. 이걸, 이걸로 하자. <laughs> 다 마음에 안 들어. 아, 이상한데.